코코 블로워 지금 제네시스 G 팔십에 들어갔거든요. 어떻게 작동되냐면 시동을 켜고 주행하시면은 음, 코코 블로워에 어, 저장이 됩니다. 전기가 저장되고 있다가 어, 시동이 꺼지고 지금 소리 나시죠? 소리 나죠? 요거는 시동 끄고 십 초 동안, 십 초 있다가 작동하는 거는 내가 정상 작동을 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. 어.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그리고 십 분, 다시 십 분 뒤에 어, 돌립니다. blower를, blower가 여기 있죠. 음, 여기 있는 전기로, 음, 저장한 전기로 blower를 돌리는 겁니다. 어, 차 전기 땡기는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위치는 지금 봤을 때 아까 이렇게 보면 뭐 되게 거슬, 어떻게 보면 좀 거슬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. 발 위치상으로도 뭐 크게 거슬리는 거 전혀 없습니다. 어, 요즘 blower 뭐 순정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한데, 어, 뭐 없으신 차량들은 이렇게 해서 코코블로우, 코코블로우가 왜 좋으냐면 얘네가 여러 만도하고 두세 군데 이렇게 만들어서 납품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메이커만 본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원청이고 얘가 만들어서 다른 기업에 어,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기계 되게 괜찮아요. 안전성도 괜찮고. 에어컨 이제 습기 말리는 기계 중에서 뭐 저는 예전에는 애프터블로우 저거 뭐야 아이, 아이트로닉스 거 썼었는데 에이에스 때문에 몇 번 조금 그랬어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안 쓰고 있는데 지금은 코코블로우로 어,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장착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에어컨 습기 건조기 코코블로우 작동하고 장착 위치, 시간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. 구미 자동차 명가였습니다.